어떻게 남녀 커플이 저 광경을 바라보면서 이럴 수가 있지? 난 좀 이해가 안 가네. 이런 상징들이 아무렇지 않게 자리 잡은 곳이죠. 아, 저기 영어 책도 아무렇지 않게 간다고? 아니, 여기 홍등가 바로 옆에 또 왔더니 여기는 완전 차이나타운인데? 아, 근데 여기 지나가는데 내가 아는 냄새들, 맛있는 냄새들 나가지고 미치겠다. 지금 내 뒤로 보이는 건물이 성당인데 저 뒤에 빨간색 불빛 보이지? 나 이거 너무 충격인데? 성당 바로 옆에 이렇게, 교회 바로 옆에 이렇게 홍등가가 지금 저기 지나가면은 막 창문 두들기면서 나를 막 불러. 특이해. 왼쪽이 성당 건물인데 그냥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걸어다니는 길가에 이렇게도 있어. 여기도 마찬가지야. 성당을 둘러서 너무 많다. 이 성당 옆에 있는 길거리가 밤이 되어 어둡게 변하면, 밤이 되면 이곳은 이렇게 변하지. 이렇게 문이 닫혀 있으면은 손님을 받았다는 뜻이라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그냥 웃으면서 지나다니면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그런 매춘업을 하는 그런 거리가 아니라 그냥 여기는 관광지야, 관광지. 사람들 진짜 많지? 그냥 관광지야, 관광지. 근데 이곳을 지나가는 투어팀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투어팀들이 창 속에 있는 여인들을 바라볼 때 그 창 속에 있던 여인들이 느끼는 그런 뭐랄까 수치심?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2020년 1월 1일부터는 투어팀들이 여기 들어오지 못하게 했대. 근데 이 동네에 이렇게 매춘 산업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었던 게 모든 항구를 낀 장소들은 어쩔 수가 없었어. 왜냐면 뱃사람들이 오랫동안 바다에 있으면서 먹고 싶은 거, 그리고 자고 싶은 거, 그리고 하고 싶은 거, 어떻게 보면 인간의 기본 욕망 중에 하나잖아. 그런 것들을 무치에 내리자마자 풀어줘야 되는데 그건 비단 오늘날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과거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폼페이에 가면 항구 주변에 바로 유곽이 있거든. 그런 맥락이라고 볼 수 있지.
근데 뱃사람 중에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많겠어. 정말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들인데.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라고 약 이런 거 안 했을까? 그러니까 여기서 대마도 이제 합법이 되고 매춘업도 합법이 되고, 어떻게 보면 뭐 여기가 자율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뭐 매춘과 대마와 뭐 동성애 이런 것들을 합법화했다고 하지만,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게 너무 넘쳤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어서 합법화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 또 웃기지 않아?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게. 맥주 가게잖아. 이 맥주 가게 옆에 바로 그 집이 있어. 이런 누나들이. 여기는 대놓고 사진을 찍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멀찌감치서들 찍으셔. 여기 경찰 아저씨들이 항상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 이런 성에 대한 관심은 남녀노소를 불문하는구만. 이거 애들이잖아. 피덩이들을 데리고 온단 말이야, 이런데. 내가 저기를 점심시간에 돌아다녔는데 가게마다 써있더라고. 방을 내준다고. 그러니까 저 매춘업을 하려면 여기 네덜란드에서는 저 매춘업이 합법이다 보니까 정부에서 또 허가를 받아야 되더만. 저거를 하기 위해서는 방을 렌트해야 되는데 그 방을 렌트하기 전에 먼저 에이즈 검사해야 되고 건강검사를 먼저 하고 그 서류를 가지고 방을 렌트하면 그 방에 월세를 지불하고 그 일을 하시는 거라고 하더라고. 와. 내가 막 지나가지? 창문 두들기신다. 그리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봐. 아, 근데 생각보다 하시는 분들이 많네. 여기 오기 전에 공부를 좀 해봤는데 15분, 20분 정도 남녀가 도킹을 하는데 한 50유로 정도? 근데 한번 들어가면 누나들이 그 시간을 이 팁, 저 팁 요구하면서 15분에서 20분의 그 시간을 1시간까지 연장시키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신대. 저기서 구경하고 있는 거야. 아, 남자놈들이라는. 어떻게 남녀 커플이 저 광경을 바라보면서 이럴 수가 있지? 난 좀 이해가 안 가네.
나는 그 애들이 여기 오는 것도 충격적인데 그 연인이 여기를 함께 오는 것도 너무 충격적이야. 왜 같이 오는 거지? 남자들은 항상 이런 데서 조심해야 되지. 혹시 눈 한번 살짝 줬는데 여자친구나 혹은 아내가 지금 뭐 본 거야? 이래봐. 난리 나는 거야. 굳이 이런 데를 둘이서 같이 와야 돼? 여기 얼마 전에 Red Light District 말고 블루 라이트도 생겼대. 그러니까 여성 고객을 위한 남자 종사자들이 있는 거리도 생겼대. 참 얄궂지. 저기서는 성스러운 성당에 종이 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또 다른 세계가 펼치고 있다라는 게. 아, 원래는 여기 올 마음이 없었거든. 근데 이번에 당선된 시장님인가 여기 암스테르담에 아무튼 그분께서 여기를 싹 다 밀어버리신대. 그래서 외곽 쪽에 섹스 산업을 위한 빌딩을 하나 새로 지어서 거기서 모든 매춘업이 다 진행될 수 있도록 계획을 하시고 계신다고 해가지고 지금이 아니면 이건 이제 역사 속에서만 이제 내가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그래서 한번 와봤어. 이게 내 방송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이것도 암스테르담의 한 단면이니까. 아, 이제 외국 살다 보니까 좀 모르겠어. 한국에서는 저게 불법이니까 그렇게 매춘업은 나쁜 거다 라고 머릿속에 관념 속에 자리 잡혀 있는데 외국에서는 뭐 아무렇지 않게, 그리고 저건 과거 오래전부터 있었던 산업이다 라는 그런 시선들이 있다 보니까 아, 저 산업이 뭐 맞다 틀리다 라는 걸 내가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모르겠어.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그게 진짜 나쁜 건가 아니면 아닌 건가. 저 사람들도 저 일을 하고 싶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뭐 사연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흘러오게 됐고, 또 그게 수요가 있으니까 또 공급이 있는 거고. 잘 모르겠다.